악역다운 악역을 해볼 수 있는 기회가 되지 않을까 해서
그 풍곡리라는 마을을 자기 손아귀에 놓고 좌지우지하는
괜찮아. 괜찮아.
관객들이 정의롭지 못했던 과거를 상상해낼 수 있는 그런 인물이면 어떨까.
아, 여기 뭐 죽인다는 사람 있나?
굉장한 집중력과 카리스마. 상대 배우하고 이렇게 많이 작품에 대해서 얘기를 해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.
정체를 알 수 없는 그 서스펜스 그런 인물 고민을 했던 것 같습니다.
밖에 얘기를 하지 마, 사람들한테. 절대로.
음, 마음이 좀 여리고 외로운 존재. 일단 좀 표면적인 거에 더 중점을 뒀던 것 같아요.
기대치를 넘어서는 연기를 했었어요. 연출이 생각하지 못한 미숙을 보여주는.
말할 수 없는 비밀도 간직하고 있는데, 그런데 이제 우령을 만나게 되면서 좀 많은 것들이 변화하게 되죠.
둥실 놀고요 낮에 낮에나 밤에 밤에나.
촌장의 권력을 이어받을 차세대 이제 주자인데
아버지.
쥐 쫓는 막중한 역할을 남수가 하고 있었죠.
입 조심해.
이제 우룡이 들어와서 반감을 가지게 되는 거죠.
비극적인 인물인데요. 마을을 위해서는 뭐든지 할 수 있는 그런 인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
피리 부는 악사, 전국을 떠돌아다니면서 재주가 많은 약장수 등등 지도에도 나오지 않는 산골에 그 마을들의 골칫거리를 해결해 주는데 제가 약속한 돈은 받아야죠.
무슨 일이 있어도 약속을 꼭 지키려고 하는 사람이다. 초반에는 좀 따뜻하고 부정에 넘치는 모습, 익살스럽고 후반에는 절제되고 굉장히 서늘한 눈빛.
악사로서 그리고 아빠로서 희노애락을 잘 녹아낸 캐릭터라고 생각이 돼요.